여기는 부평구 갈산동이고요. 저 정면 멀리 보이는데 거기가 갈산역입니다. 여기 보이는 게 갈산구민체육센터, 바로 옆에는 갈산공원이 있고요. 여기서 어, 여기 서 있어 보니까 사람들이 운동하러 진짜 많이 갑니다. 택시에서 내리시는 분들도 많고 이 공원 체육센터 잘 되는 것 같아요. 저 앞쪽에 이제 오늘 이 매물이 있는데 이 아파트가 이제 이제 갈산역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입니다. 여기 이십사 시간 편의점 있고 아파트 바로 길 건너 살짝 보이는데 왼쪽에 이 층 빌라, 그 다음 주황색 빌라입니다. 이제 앞으로 가서 살펴보면 한 층에 꽤 많이 살아요. 어, 이 빌라는 크-, 단지 크지는 않은데 이렇게 다섯 세대가 삽니다. 입구 출입문부터 다 교체가 되어 있죠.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구조와 인테리어 살펴보겠습니다. 입구 들어가자마자 우측에 이게 작은 방입니다. 이 작은 방 창문을 한번 보면 아까 외부에서 봤던 낮은 빌라가 이 층짜리 빌라가 앞에 두 동이 있어요. 이것도 이제 건물 하나 올라올 수도 있다는 예, 생각이 좀 들고, 저 앞에 월드 메르디앙 저 건물 바로 그 앞에 사거리가 갈산역입니다. 네이버 길찾기로 갈산역까지 오늘 매물에서부터 삼백오십일 미터 떨어져 있고요. 실내는 샤시 모두 교체한 법인 매물이에요. 생각보다, 어, 전체 구조가 투룸인데, 어, 화장실이 꽤 큽니다. 보이는 방 안방이고요. 이 안방에 베란다가 있고, 예, 주방도 수리 다 잘 돼 있죠. 싱크대 모두 다 교체를 한 거고요. 어, 이 베란다가 생각보다 큽니다. 그래서 사이즈를 좀 재봤어요. 이 베란다 크기는 천백구십에 이천이백십 나옵니다. 예, 우측에 이제 수전이 있고요. 이 가운데 뜬금없이 수전이 있는데 이렇게 창문으로 안방하고 연결이 되어 있지만 저 보일러 밑에 쪽에도 수전이 있습니다. 예, 실내외 샤시까지 모두 다 교체를 했고 이쪽 방향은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. 남향인데 남동향인지 남동향이 살짝 기울어진 것 같고, 예, 보일러는 물론 교체를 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식이고요. 이렇게 전체 구조 방둘 화장실 한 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이제 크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, 어, 주방을 사-, 어, 보면 이 싱크대는 상하부장 다 교체가 돼 있고, 이 왼쪽에다가 길게 뭐 냉장고, 김치 냉장고 둘 수도 있고, 요 싱크대를 기준으로 해서 이따 크기를 좀 쟀고요.
네, 여기는 삼 구짜리 인덕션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 싱크대 앞에 요 공간, 이 싱크대 모서리를 기준으로 이 주방 싱크대 앞 크기를 쟀습니다. 네, 폭은 천오백사십이고 길이가 이천사백십 나오고요. 그럼 이제 반대편, 당연히 이 싱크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주방 앞 공간 요 크기를 쟀는데, 예, 폭은 이천이백십, 화장실 문까지 삼천팔백삼십 나옵니다. 예, 법인 매물이기 때문에 뭐 이제 수리는 아주 잘 되어 있죠. 예, 문이나 문틀, 천장에 몰딩, 예, 다 교체가 완료된 상태이고요. 바닥에 이 걸레받이까지 실리콘 마무리 잘 되어 있습니다. 이 보이는 안방 크기 삼천이백칠십에 삼천칠백사십 나와요. 예, 작은 방 크기는 이천칠백사십에 이천삼백이십 나오고요. 입구에 신발장이 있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이 화장실이 전체 구조, 평수 대비 꽤 큰 것 같아요. 근데 원래, 음, 이런, 이런 화장실에는 샤워기가 없는데, 원래 세면대와 연결이 되어 있는데 별도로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생각보다 화장실이 좀 커요. 예, 폭은 천백구십이고 길이가 이천이백십 나옵니다. 예, 갈산역 삼백오십일 미터면은 거의 한 오 분 안에 충분히 이용 가능하죠. 예, 실매물 보기를 원하시면 예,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 갈산동 빌라입니다.